안녕하세요, 양콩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이름 모르는 탈출맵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은 제가 잠깐만.
같이, 오늘은 고등어TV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한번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벽 속에 있는 찾는 것 같은데. 네 발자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약간 어지러워가지고 너무 좀 어지러웠었는데 연습하다 보니까 되죠?
네. 네, 오늘은요 제가 이름 모르는 이걸 해볼 건데요.
응, 되죠.
일단
야, 빨리 와.
양콩TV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 점프.
나 노란색으로 간다.
알았어. 됐습니다.
아니, 가운데로 가, 가운데.
알았어.
각자 따로 하는 거라서 좀 다를 수도 있어. 야, 모래가 왜 이렇게 많냐? 됐다.
너는
뭐야?
아이고 너무 느리다고 너는. 양콩아 잠깐만.
왜? 거기냐? 니 거미줄이냐?
용암이다. 다음 탈출으로 가자. 오, 깜놀.
역시 난 고수기 때문에 시프트를 쓰지 않고도 가지. 오이씨, 안 돼! 안 돼! 나 들어올게.
오오. 어?
나가 들어가요. 한 번에 된다는 말씀.
아 진짜. 개노답이네.
뭐 개노답이야. 이번엔 노답 아니야. 얘 핵노답 TV로 인정됐잖아. 맞잖아. 니 핵노답이잖아.
수고.
나 따 들어온다. 역시 나의 버그란 쩔지. 역시 나의 버그란 쩔어요. 오케이. 시프트. 시프트 사용하면 한 방에.
잠깐.
시프트를 사용하면, 시프트의 힘을 사용하면 한 방에.
시프트 잘못됐네.
따다. 자, 도착하죠. 이번엔 길나카자. 문제가 쉬워 보인다. 어서 풀어나가자. 이 문제 탈출면 제작자나?
잠깐만요.
야, 뭐야?
야, 잠깐만.
제작자 이름 뭐야?
어?
제작자 이름 뭐야?
JI 뭐지? 그런데?
J I J 뭐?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아니. 일단
야, 있잖아. 그냥 니 한번 죽어가지고 거기 제작자 이름 보고 나한테 알려줘.
아니 그러면 내가 또 해야 되잖아.
미안하다, 친구야.
야, 일단은
미안하다, 친구야.
아니.
미안하다, 친구야. 미안하다, 친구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쪽이라고. 아니 노다와 이쪽이라고.
어? 미안해. 아니면 니 어떻게 할 거야?
이쪽 맞다고 맞네.
어디? 2번?
이쪽이라고 2번.
오케이, thank you.
맞네.
안 돼! <laughs>
아, 난 다시 올라간다. 역시 나의 버그란. 잠시만. 안 돼. 올라가지지가 않아. 안 돼.
안 돼!
하차.
왜?
아직이야.
잠깐만요.
죽지 않아.
J I J I L T.
안 돼. 다시 가야 돼. 아, 짱나. 2번 아니야, 2번. 왜 이렇게 강 죽냐? 이상해.
J I L T? 아닌가?
아, 내가 1번 가볼게, 1번. 1번, 아니, 1번 절대 아니다. 내가 4번 가볼게, 4번. 콜?
예.
아무데로나 가도 된다는 말씀. 나는 점프를 잘하기 때문에 점프맵 구간으로 가겠어.
아, 진짜. 안 되겠네, 이거.
점프를 잘하기 때문에 여기로 가겠어. 시프트를 뭐야, 니
잠깐만.
작작해라. 근데 왜 주인이 아니어서 괜찮지만, 근데 왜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시프트를
야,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않냐? 그냥 내가 모르게 있으니까. 아니구나.
시프트를 사용해서 J I L T J I L T.
J I L 역시 나의 버그란 쩔지.
뭐하냐? 방송 찍는데 뭐. 맨날 뭐만
난 버그 쓴단 말이야. 난 버그가 제일 좋아.
키즈나카입니다, 이번에. 야, 이거야, 이거야.
뭐?
한 번일 거야.
나 속이지 마라.
야. 제발. 맞다. 한 번. 한 번. 맞지?
맞네?
퀴즈를 맞추었다.
쏘리, 의심해서 쏘리. 미안해, 친구야. 하지만 난 버그를 써야겠어.
나는 어서 빨리 다이아몬드를 캐가지고 거다 수고해라.
이응.
수고했지요.
안물.
응?
난 편하기가 좋지 뭐. 안 그러냐? 몇 번이라 했지? 3번?
아니?
몇 번?
4번.
무슨 거라?
어?
무슨 거라?
어?
3번이지?
응. 이거야.
나는 이걸로 해가지고
야, 나무 곡괭이 만들어야지.
이거 만들고 돌.
맞네. 나도 도와주게 했어.
응?
나도 도와주게 해서.
나도 알아.
응. 나무는 딱 한 개만 캐고. 짜자, 짜, 짜자.
오, 두 개. 그래.
그리고 나무 한 개 더 캔다. 짜. 응.
그래.
나무 안 먹었고.
화로까지 하나 하고.
바로 만들어지지 않냐? 아니야? 아닌가?
노답이네, 너 진짜.
못 봐서 그래.
핵노답 TV.
원래 내가 하는 이런 맵 같은 거 보면 다 화로 만들어져 있어, 비보야. 원래 화로 기본이네.
핵노답.
에이, 이거 핵노답 제작자야, 제작자야. 핵노답 제작자 핵노답이야.
방송 찍잖아.
뭐, 니랑 핵노답이란 말 하지 마, 임마.
야.
안물.
야.
실수 랩을 만들었다, 씨. 잘못 눌렀다, 씨.
왜 이래?
시장.
욕하지 마라, 방송 중이야.
미안해. 아, 미안해. 네가 화로 만들어.
괜찮네.
난 아주 편하게. 난 편한 거밖에 좋지가 않아.
이걸로?
미안.
아니.
미안해, 미안해.
그래? 수고해라.
이용, 에용, 에용,
응. 다이아 수고.
에용.
이거 다 캐야지.
다 캐든지 말든지. 나 편하게 가고 좋지 뭐.
<laughs>
좀만 캐라. 아, 세 개를 남겨놔, 세 개. 진짜.
오케이.
진짜, 니 죽여버린다. 죽여버린다, 니.
하지 마.
죽여버린다, 니. 니 죽여버린다. 니 죽여버린다, 죽여버린다.
아니, 놀아봐. 같이 방송 찍잖아. 줄 거라고. 아니, 줄 거라고. 안 해.
Sorry.
처음부터 커야 되잖아. 진짜.
Sorry, sorry, sorry. 아, 나 이사. 아, 나 이사, 나 이사. 니 편하게 오고 좋잖아, 그럼. 안 그러냐?
아니, 네가 다이아 다 먹잖아. 그럼. 아니.
내가 다이아 줄게, 끝나는 지점에서. 콜?
꺼져, 진짜.
목숨 걸고. 나 목숨 건다. 목숨 걸고 내가 다이아 줄게.
이 새끼.
핸드폰으로 간다, 핸드폰으로.
진짜?
어.
얘는 지금? 아니, 진짜 개멀 같아. 안 보여.
네 눈이 이상한 거지, 비보야. 안 그러냐, 시연아? 안 그러냐, 밑은? 샹.
욕하지 말라니까 안 욕하면서.
응. 이용. 아이고야. 잠깐만. 밑에. 오! 굉장한 버그의 길이 있어. 굉장한 버그의 길. 역시 나의 클래스. 나 길 만들어놨으니까 거기로 와.
잠깐만.
진짜 뭐하냐고.
이게 잘 안 보여.
역시나 버그는 쩔지. 역시나 이 버그란. <laughs> 역시나 이 버그를 쩔어요. 응. 뭐. 어떻게 안물.
딱
아, 딱 버그 쓰고.
혼자 하는 거야?
1, 3, 4번 중 한 곳을 선택하겠다 하는 것이다. 한 곳 빼고 모두 용암해. 하지만 나는 하하하 역시 나는 천재이기 때문에 살겠어. 그리고 다시 죽어도. 그리고 이렇게 밑에 내가 만들어 놓은 길이 있어. 그걸로 와.
이거 뭐냐?
이거 내가 만들어 놓은 길이야. 모래를 쌓고 와.
그냥
와, 난 버그를 쓰자.
마인크래프트 잠깐만.
나 버그 써야지.
잠깐만.
버그 써야지.
그만해. 잠깐만. 여러분,
나 버그 쓸 거야.
전 이제 여러분 그만 하겠습니다.
하하. 야, 잠만!
얘들아.
엔딩은 해야지, 비보야. 나 죽을게. 엔딩 하자, 엔딩.
비보가 뭐야, 비보가?
이거
네, 오늘은요 제가
콩.
이거 해볼 건데요.
콩. 네, 지금까지 양콩이었고요. 네.